음악은 너무 좋아하지만 악기 배울 틈 없이 바쁜 매일 그대와 가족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친절하고 위트 넘치는 뮤직 프로젝트
crosswave와 함께하는
crosswave와 함께하는 악기야 놀자.
악기야 놀자. 자, 오늘 삼 부 순서 악기야 놀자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laughs>
<laughs> 오늘 아마 저희 오프닝 이 맞추면서 어? 여자분이 오셨네? 아마 목소리 들으신 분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아, 네. <laughs>
오늘은 어, 여성 멤버까지 함께 처음으로 출연해 주셨습니다. 베이스 하시는 나경 씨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rosswave의 미모를 담당하고 있느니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이 주 동안 정말 죄책감에 시달렸어요. <laughs> 아니 이렇게 제가 장난으로 이거 채팅창에다가 어 그냥 왜 이렇게 채팅하잖아요.
왜요? 네네.
네, 아 미모를 담당하고 있는 뭐 베이스 담당입니다.
네네.
잘 부탁드립니다. 이랬는데 그 밑에 댓글이 아, 볼 거예요. 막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가지고 음, 내가 대중들을 상대로 이렇게 거짓말을 해도 되나 이러면서.
아, 보이는 <laughs> 보이는 라디오 끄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네. 그래가지고 보이는 라디오가 아니면 당당하게 할 텐데 아 또 좀
<laughs>
그래, 그래서 지금, 그래서 지금 옆쪽에 그 자리 선택하신 거 아니에요?
죄송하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옆모습 보여주시려고?
어, 지정좌석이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laughs> 지정좌석이라.
<laughs>
아유.
어, 아니 지금 채팅창에 벌써 오, 여성 멤버도요.
네.
보이는 라디오 켰는데 흰색과 핫핑크가 잘 어울리네요 하셨어요.
<laughs>
흰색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죠?
아,
아.
베이 <laughs>
계좌번호를 저기 밑에 남겨주시면 제가 <laughs> 입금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어, 오, 우리 교회 오빠 또 오셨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드럼 오빠는 어디 가셨구나 하셨는데 이렇게 관심이 있으시다니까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아. 아, 그러게요. 아, 감사합니다.
어.
교회 오빠 잘 왔고요. 드럼 오빠 저희 애기 보고 있습니다.
네.
밖에서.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때 우리, 우리 기림 씨 그 마지막 기타 마지막 하면서 우-, 우리 라이브 어디서나 쉽게 들을 수 없는 라이브 들려주셨는데 노래하고 어떠셨어요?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그 아, 그때
혹시 들으신 분들 뭐 코멘트 해주신 분 있으신가요?
아, 네. 어 뭐 잘했다고, 그 좋았다고, 그 특히 그 뭐죠? 그 에코가 좋았다고. <laughs> 에코가 제일 좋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칭찬인지 뭐 그래가지고 네, 뭐 근데 저는 아, 전 다 모니터 했는데 그 편은 모니터 못했습니다.
아. <laughs> 네.
민망해서.
다 뜨거워서.
<laughs> 아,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안 한 건가요?
<laughs> 네, 낯 뜨거워서 모니터 못했어요. 안 한 거죠. 네네.
네.
근데 굉장히 로망이 있잖아요. 이 여자들이 기타 치는 그런 남자들.
음. 맞아,
아,
네.
맞아요.
아무튼
그래서
맞아요.
유리한 상황에서
<laughs> 네.
어, 그러니까요.
프로포즈하고 당당하게
음.
네, 로망
결혼까지.
<laughs> 그러니까 아마 노래도 원래도 실력이 있는 데다가 에코가 더해져서 이게 <laughs> 더 이렇게 어, 어제 좋은 무대였, 노, 무대란 거 하긴 그래도 좋은 방송이었어요.
로망을 다 이뤘습니다. <laughs> <laughs> 아 예.
우리 청취자분들도 되게 환호해 주시고 그랬는데요.
아이 감사합니다.
자, 오늘 또 출연했습니다. 어, 일칠오오 님께서 어, 라이브 좋았어요. 지난번 <laughs> 교회 오빠 라이브 좋았어요. 이제 기림 씨인데 이름이 교회 오빠로 다 나오시면
교회 오빠. <laughs>
그러게요. <laughs>
<laughs> 그렇게 이제 우리 청취자분들은 각인하실 것 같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은 처음 출연하신 나경 씨입니다. 근데 오늘 아까 어, 여성 멤버 왔네요 하셨는데 이 나경 씨가 여성 멤버인데 이 crosswave에서 베이스를 담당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멋있죠, 여러분. 아까 저는 스튜디오 밖에서 이렇게 손을 풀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 너무 <laughs> 멋있더라고요.
맞아요. 보통 이제 베이스 치는 여자 여성분들을 일컬어 우리가 걸 크러쉬라고 이제 그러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희 팀원 중에 제일 멋있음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네네.
네.
어, 그러니까 유일한 여성 멤버이자 걸 크러쉬 <laughs> 우리 나경 씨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아이 <laughs> 저는 방송하다가 기림 씨 되게 웃기죠. 이렇게 채팅창을 한 번씩 보면 방송을 매끄럽게 진행을 하고 싶은데 막 빵 터질 때가 있어요.
맞아요. 아 저 아니
아, 저 지금 너무 궁금해요.
기림 씨가 직접 소개해 주세요.
뭐냐면은 예 요거 시 제가 이거 안 웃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지난번에 교회 오빠 좋았다고 기름씨? <laughs> 그래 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기름 아니고요. 기림입니다. 기림. 네.
제 발음이 나빴 <laughs>
기름과 기림은 큰 차이가 있네요.
네. 아
네.
제 발음이 나빴나?
재밌네요 이거. 아이 괜찮습니다.
어. <laughs> 자, 기림 씨 그리고 우리 나경 씨와 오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네요.
지난주에 저희 정전돼서 나경 씨가 방송국까지 왔다가 한 시간 이상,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리다가 그냥 돌아갔어요.
네.
근데 좀 너무 제가 막 제가 정전 낸 건도 아닌데 너무 너무 미안했거든요.
<laughs> 아.
근데 오히려 오늘 이제 또 기림 씨가 옆에 있으니까 든든한 지원군이 있으니까 더 잘 된 걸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사실 저번 주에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음.
혼자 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아, 뭐 <tsk> 혼자서 어떻게 또 이제 오빠들 나오는 줄 알고 또 이제
네. <laughs>
<laughs>
청취자들이 기다리고 계셨는데 아, 이것도 생뚱맞게 그냥 여자가 나와가지고 그랬는데 더 잘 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지난주에는 기림 씨가 안 없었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일 때문에 못 온 거였는데.
다른 스케줄. 음. 오늘 이제 나경 씨를 지원해주기 위해서 함께 나와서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자, 이제 오늘 베이스라는 악기 첫 번째 시간이고 또 저희가 몇 주 동안 함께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네.
이 많은 악기들 중에서 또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연주하지 않은 악기잖아요.
네.
베이스가. 먼저 이제 베이스에 대한 이야기 하기 전, 전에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네.
음.
우리 나경 씨가 어떻게 이 베이스라는 악기를 시작했는지, 아니면 우리 기림 씨처럼 다른 악기를 처음에 하다가 이렇게 베이스로 전향을 한 건지, 어떻게 베이스라는 악기를 지금 연주, 현재까지 연주하게 됐는지 그 이야기부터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원래 제가 이제 클래식을 전공했어요.
역시 네.
네. 클래식을 전공하다가 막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드레스 입고 이렇게 그런 걸 하다가 뭐 이렇게 작곡 전공했어요.
클래식 어떤 악기?
이제 피아노랑 작곡이랑 같이 했는데 어, 음악을 옛날부터 좋아했어요.
아. 네.
듣는 거를. 왜 이렇게 칠팔십 년대 노래라든가 우리 뭐 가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음.
팝 같은 거 좋아하고 그런 걸 좋아했는데 이제 대학을 갔으니까 이제 뭐 취미 활동 이런 것도 해야 되고 그런데 이제 오리엔테이션 하잖아요.
음 네네. 음.
이런 무슨 대학교 축제 아니 축제가 아니라 그 입학하면 갔는데 거기 밴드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아.
어 너무 멋있고 일단은 제가 노래를 많이 들어왔으니까는 그 베이스라는 악기를 사실 모르고 시작을 했어요. '아 이 소리는 항상 내가 너무 좋아해 하는 소리야.'
음.
이게 음반 같은 거 들으면은 '아 이게 뭐지?' 이러면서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는 베이스더라고요, 그게.
음 네네.
그래서 인제 오디션을 보러 갔어요. 그래 가지고 오레 오디션을 보러 갔는데 어 그때 당시 인제 저한테 인제 제안을 하는 게 "아 피아노를 했으니까 그냥 우리 거 밴드에 이제 건반 필요하니까 건반 해라 그냥.
네. 음.
베이스는 어차피 인제 뭐 <tsk> 또 다른 사람 들어오면 되니까 그냥 그 너는 건반을 할 수 있으니까 건반을 해라." 이랬는데 제가 끝까지 싫다 그랬어요. "건반을 시킬 거면은 나는 그냥 안 들어오겠다."
<gasps> 어.
그래서 인제 베이스를 그때부터 시작했는데 인제 나중에는 전공까지 인제 제가 바꾸게 됐죠.
네. 어.
너무 매료돼 가지고.
<gasps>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그 대학 오리엔테이션 그때 밴드 공연을 본 게 이제 나경 씨의 진로를 바꿔버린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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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엄마가 인제 많이 놀라셨죠.
어. <laughs> 그쵸.
<laughs> 예.
부모님들은 어 이제 우리 딸이 또 여자 여성분들이 또 피아노 같은 것도 클래식 쪽 많이 전공을 하시니까 그 그렇게 쭉 하다가 갑자기 베이스를 한다고 하시니까 음 엄마는 좀 그러셨을 것 같은데 음 <laughs> 엄마도 "우리 딸 멋있다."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지금은 좋아하세요. <laughs> 네. 아 공연 같은 거 뭐 한국에서도 많이 하고 이러니까 인제 뭐 몇 번 초대하고 그랬더니 '어 우리 딸이 뭐 잘하고 있구나.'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런 생각이 드셨나 봐요. 그래 가지고 예 그때부터는
아 그렇군요. 그러면 나경 씨는 지금도 피아노 연주도 잘하겠네요.
네. 아유 근데 뭐 악기라는 게 인제 뭐 오랫동안 이제 연습을 못 하고 이러면은 그렇잖아요. 근데 최고의 뭐 컨디션은 아니지만 인제 워낙 오래 했으니까 인제 뭐 기본? <laughs> 기본 이상?
<laughs>
사실 뭐 레슨도 하 하시고 어
<laughs> 네네네.
음.
기본적인 악보를 보고 치는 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 밴드에서도 굉장히 그런 것들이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그 그러니까 뭐 지금 따로 건반 연주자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다재다능하게 베이스 하다가 건반이 필요한 곡이 있으면 또 할
네 없죠.
네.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쵸?
건반 연습을 인제 또 들어가야겠네요.
그렇긴 한데 <laughs>
<laughs>
<laughs> 어 지금 채팅창에서 일육칠오 님이 "다재다능하시구나. 멋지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하셨어요. <laughs> 아 이렇게 악기 연주 특히 여러 가지 악기 연주하시는 분들 참 멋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나경 씨가 어떻게 여성 베이시스트가 됐는지 그 이야기 잠깐 들어봤는데요. <clears throat> 그렇다면 저희 베이스라는 악기 이야기 이야기 이제 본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 베이스라는 악기는 언제부터 사용이 된 거죠?
저도 이거를 정확히 몰라 가지고 이번에 준비하면서 쪼금 찾아봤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 베이스라는 게 그 기타잖아요.
어 네네.
왜 기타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음.
맞아요.
기타보다 좀 더 크고 줄이 굵고 이런 건데 기본적으로 인제 시작은 그 더블 베이스라고 어쿠스틱 베이스 있잖아요.
네.
왜 이렇게 서 가지고 둥둥둥 튕기는 거.
네.
콘트라 베이스라고도 하죠.
그거는
컨트라베이스.
콘트라.
그거는 그냥 클래식 할 때 하는
그쵸.
예.
악기잖아요. 그쵸?
제가 인제 그 유엔티 다닐 때 그 악기를 했었어요. 그 악기랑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음.
그 지금 저 제가 치고 있는 밴드에서 연주하고 있는 베이스가 악기 음역도 똑같고 줄 그 이름도 똑같은데 그 악기는 인제 픽업이라는 그런 왜 앰프에 이제 증폭돼 가지고 소리가 커지게 나오는 그런 게 없어요.
네.
그 그거를 인제 거기다가 장착을 시켜서 왜 기타도 일렉 기타가 발달이 됐잖아요.
네네.
근데 거기랑 인제 맞춰 가지고 같이 연주를 해야 되는데 더블 베이스랑 같이 하면은 뭔가 이게 조화롭지 않잖아요.
네. 안 맞 네네.
그래서 인제 발명을 한 거죠. 거기 픽업이라는 걸 기타에도 인제 쓰이는 그거를 붙여서 인제 전자 악기로서 인제 된 게 새로운 악기가 나온 게 아니라 거기서부터 인제 픽업을 이용해 가지고 인제 발전되는
음.
음.
형태로 네 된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그 악기가 시작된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겠네요?
네. 제가 저도 몰랐던 사실을 또 알아봤는데 기사를 봤어요, 얼마 전에. 그 시애틀에서 세계 최초로 생산된 일렉 베이스가 이베이에 이만 달러까지 올라와 있다고. 저도
음.
어 네네.
몰랐어요. 그랬 그랬더라고요.
그게 언제 언제쯤 만들어진 거죠?
그게 어 폴 투스마크라는 사람이 집에서 직접 자기가 제작을 했는데 천구백삼십육 년 그때.
음.
아 그러면 거의 일렉 기타랑 비슷하네요.
네네.
완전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자극을 받은 거죠. '어 기타 저런 사운드가 나는데 나도 저런 사운드 내보고 싶다.'
음.
이런 식으로 자극을 받은
네네.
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기타도 어쿠스틱 기타 그 일렉 기타가 생기기 전에 그런 기타만
네.
맞습니다.
있다가 일렉 기타가 생기니까 베이스 연주자들도
네.
네.
'맞아. 베이스도 필요하구나.'
이제 보급이 된 게 천구백삼십 년도 때부터 이제 막
그래서 예.
음.
됐으니까 거의 비슷하네요, 그러면.
네.
그래서 왜 십오 년 뒤에 그 이후에 그 펜더라고 기타도 인제 나오고 굉장히 그러니까
네. 악기 연주. 네네.
음.
베이스계의 애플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laughs> 베이스계 애플.
맞 정확하네요.
베이스는 거의 뭐 예
예, 비유가
맞아요.
애플이에요. 예.
너무
정확하네요.
<laughs> 네네.
우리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너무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그렇죠.
아.
네.
애플 같은 존재인데 거의 베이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펜더를 다 써 보거나 저도 펜더를 써 봤고
네네네.
네.
그래서 그런 존재가 이제 범용화 시킨 거죠, 십오 년이.
그렇군요. 네. 아 이 베이스가 한 천구백삼십 년대 일렉 기타가 시작된 때랑 비슷하고
네.
네.
그 역사를 거슬러 올라 기원이라고 할까요? 그걸 거슬러 가보면 그 컨트라베이스에서 어 여 유래가 됐다고.
그렇죠.
컨트라베이스 소리 저도 좋아하거든요.
네.
음.
근데 그 연주하는 분들을 보면 아 악기가 되게 크잖아요. 키보다 더 크잖아요. 그래서 되게 힘드실 것 같다, 연주자분들은.
정말 저는 키가 별로 안 큰데요. 정말 '악기를 잘못 선택했구나.' <laughs> 많이 후회했어요, 처음에.
그리고 차도 되게 큰 차가
네.
아 맞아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항상 뭐 밴 같은 거를 타고 다니셔서 뒤에 넣어야 되니까 학교 같이 다닐 때 안쓰러워 보였어요.
맞아요. <laughs>
저희는 또 남편이 또 드럼을 하잖아요.
네네. 맞아요. <gasps>
그러니까 뭐 드럼에 베이스에 더블 베이스에 진짜 아유 차가 큰 거 아니면은 다닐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그러 그렇겠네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베이스 컨트라베이스 연주 공부도 하셨고 지금은 이제 밴드에서 베이스를 연주하고 계시는 우리 나경 씨.
네. 네. 네.
자, 그렇다면 베이스 어 종류를 한번, 베이스도 종류가 따로 있나요?
이게 종류가 상당히 여러 가지인 게 뭐 모양이나 형태에 따라서 종류를 나눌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사운드가 나는 그 톤으로 인해서 인제 나눌 수도 있는데 일단은 악기 뭐 모양으로 따진다고 하면 아까 얘기했던 그 컨트라베이스 그것도 베이스고 어 우리가 이거 치는 전 전기 베이스, 일렉트릭 베이스, 그다음에 일렉트릭 베이스 모양처럼 생겼는데 그냥 어쿠스틱 사운드가 나는 픽업이 없는 예예.
음. 네. 네. 어 그런 베이스도 있나요? 어.
그런 베이스도 있고 그다음에 뭐 바이올린 같은 데 보면은 플랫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그런 게 없잖아요. 그냥 이렇게 스무스하게 fretless잖아요.
네네. 네.
그것처럼 fretless 베이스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기도 하고요.
어.
뭐 톤으로 그러니까는 악기 사운드로 이렇게 나누자 그러면은 passive sound, active sound 나눠서 패시브는 뭐냐면은 그대로 바로 악기에서 앰프로 전송되는 뭔가 이렇게 변형을 주지 않고 그런 게 기본적으로 패시브 사운드고 액티브 같은 경우에는 뭐 건전지가 들어간다든가 그 안에 프리앰프라 그래서 뭐 그런 소리를 변형시킬 수 있는 그런 게 들어 있어서 그렇게 악기의 그 좀 특이한 소리를 만들 수 있는 좀
네.
음.
음.
액티브한 소리. 그래서 그게 액티브 사운드로 이렇게 나올, 나눌
네.
네.
수가 있어요. 네.
생각보다 꽤 많네요. 저는 그냥 베이스는 되게 심플하게 뭐 한 종 뭐 컨트라베이스 그리고 이렇게 전기로 된 일렉 베이스라고만 생각했는데 그 안에서도 좀 다양하게 나눠지는군요.
네. 네네. 아니 이렇게 알아주시면 너무 고마운 게 기타로 많이 아시니까요.
네. <laughs>
<laughs> 저는 기타 치는 사람으로 많이 아시는 분들이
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저도 좀 억울할 때가 있었던 게 막
있으신데 네.
네.
공연 끝나고 끝나면 막 사람들이 나와 가지고 아 너무 잘한다고 그러시길래 아 자기는 음악을 좀 안다고 그러셔서 "아 감사합니다. 베이스 너무 잘 친다고." <laughs>
어
<laughs>
저한테 막 그러시더라고요.
굉장히 수준 있으신 분인데요.
그래서 그러니까요.
그러면? 어.
그래서 '어 모르시는구나.' <laughs> 아 베이스랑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베이스랑 맞아요. 일렉 기타랑 베이스랑 많이 헷갈리실 것 같아요. 자세히 보지 않으면 그쵸.
네.
네네네.
그래서 아마 두 분이 서로, 서로 억울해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laughs> 그래도 제가 억울할 일이 좀 더 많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리고 일사이일 님께서 "어 베이스 소리 너무 좋아요." 하셨는데 저희 오늘 들어볼 수 있죠?
어 네. 들어 들려드릴게요.
<laughs> 네.
<laughs>
저희 잠깐 어 쉬어가는 시간 가지도록 할 텐데요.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어 나경 씨가 선곡해 오신 곡인데 더 치킨이란 곡이에요.
네. 자코 페스트리우스라고 기타 시간이 또 있었으니까 지미 핸드릭스라고 굉장히 기타리스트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네. 음. 네.
거의 인제 그런 존재인데 뭐 보통 기본적으로 베이스 하면은 밑에 인제 깔아주는 역할, 아 밴드에서 그런 역할을 담당하는데 어 이 자코 페스트리우스는 뭔가 인제 드러내면서 전면으로 부상하는 그런 역할을 좀 해줬어요.
음.
칠십 년대 이제 연주자인데 그래서 뭐 베이스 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아, 신이다.
네네. <laughs>
<laughs> 거의 그러니까 연주 지금 자들 굉장히 프로페셔널 연주자들도 어, 나는 자코의 영향을 받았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어,
아직도 활동을 하시나요?
아니요.
요절했어요.
어.
나중에 얘기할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예,
네.
네네.
굉장히 재밌어요.
알겠습니다.
맞아요.
자, 베이스 편 저희 악기야 놀자 함께 하고 계시고요. 오늘 우리 걸 크러쉬 뿜뿜하는 여성 베이시스트 나경 씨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지금 보이는 라디오 보시면 어, 화면이 바뀌었네요. 이제 <laughs>
지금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너무.
<laughs> 어 멋있어요.
<laughs>
화면에 진짜 멋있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니에요. 저 화면이 바뀌었어요. 어, 네.
아아 이제
또시 바,
어, 네네.
이제 된 건가요?
네, 바뀌어 주, 바꿔주셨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보시면요. 그 핑크색 옷에 이제 하얀, 어, 베이스 들고 있는
흰색 기타.
만천하에 이제 얼굴이 드러나고 <laughs> 더 이상 미모의 베이시스트라고 할 수 없어가지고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아닙니다. 예쁘세요. 자, 저희 이제 베이스 이 그 연주도 한번 들어봐야 되잖아요. 우리 청취자분들이 이 시간을 얼마나 기다리시는데요.
그쵸.
음. 자, 베이스 저희 연주 드, 들을 텐데 우선 주법 소개하시면서 하나씩 또 연주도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일단은 방금 들으셨던 거 그 The Chicken. 근데 들으시면서도 사실 어, 베이스가 뭐지?
네네.
이런 분들 의외로 많아요.
음
<laughs>
네, 그래서 거기서 뭐가 나왔냐면 제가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맞아요.
이런 식으로 갑자기 distortion이 걸렸네요.
<laughs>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아까 들으신 더 치킨의 한 부분 연주해 주셨어요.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지금 이제 주법 설명을 해야 되는데 기타 같은 경우는 이제 피크로 연주를 하는데 저희는 이제 두 손가락으로 fingering이라 그래서 이렇게 연주를 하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이 치킨 같은 경우도 fingering으로 한 거예요, 제가.
음.
어, 기타처럼 이제 피킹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빠른 이제 락킹한 거 같은 경우 연주할 때 이제 장장장장 이런 거 할 때 이제 <laughs> 피크로 연주를 하고 지금 연주한 것처럼 이렇게 어, fingering 주법이고요.
네. 네.
어, 사실 기타 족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스케일, 아니, 그 스킬 같은 거는 비슷해요. 이렇게 뭐 hammering, 뭐 이렇게 해머처럼 쳐서 소리를 한번 더 나, 내준다던가.
음. 맞아요.
아이고, 사운드가 좀 좋지 않습니다.
그쵸.
<laughs> 네, 네.
<laughs>
그리고, 그리고 풀링 이런 식으로 hammering의 반대죠.
예.
이렇게 손을 연주한 다음에 한번 이렇게 띄워주면서 소리를 내주는 거.
떼 가지고.
그다음에 뭐, 뭐 이런 glissando.
네. 그런 거 많이 봤어요.
네,
예.
<laughs>
베이스는 사실 기타보다는 이제 베이스에서 요거 더 효과적으로 많이 쓰는 것
네.
맞아요.
같아요.
네.
발라드나 뭐 이런 거 음악 할 때 들어가기 전에 부드럽게
음. 음.
어 저게 멋있죠. 저게 없으면 뭔가 음악의 도입부에 딱 들어가는 느낌이 안 들어요. 그래서 하 다른 악기 연주하시는 분들도 저거를 기대를 해요.
음.
딱 그 소리가 날 거를.
음.
네.
뭐 이런 식으로 좀 부드럽게 들어갈 때 글리산도.
네.
글리산도 네.
그리고 인제 베이스 하면 사실 "이거가 꽃이다." 이러시는 분이 있는데
아 맞아요.
베이스 연주의 꽃? 네.
슬랩이라고 예.
뭐라고요?
슬랩.
슬랩, 슬랩이라고 예.
슬랩. 어 슬랩.
가장 인제 뭐 '어 슬랩 뭔가 되게 생소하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가요에서도 많이 나와요. 네.
음.
어 이 어 어쩌다 마주친 그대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맞아요.
송골매의. 네.
송골매의 어쩌다.
이따가 예 이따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되게 재밌어요.
저희 이따가 한번 들을 텐데요. 음.
이 제가 지금 연주할 부분이 굉장히 슬랩의 기본적인 거, 슬랩 연습을 처음 시작할 때 하는 그 리프가 들어있어요.
아.
그래서 어떤 거냐면 뭐 이런
네.
예 어.
게 중간에 한 번 딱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음.
모두 다 이렇게 뮤트가 되고 네.
아마 이 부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들려주세요.
네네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어.
이게 슬랩이 사용된 건가요?
네. 지금 약간 이렇게 뜯는 주법과 뜯는 주법과 그다음에 이렇게 연주하는 치는 주법이 합쳐져서 뭐 뭐 이런 뜯는 주법.
아.
음.
이것도 뜯는 주법이거든요.
아 이게 멋있죠.
음
네. 이게 멋있죠?
역시 베이스는 이게
네.
이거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laughs>
아니 지금 지금도 이거 연주 한번 했더니 채팅창이 쫙
예.
그러게요.
쏟아 올라오시는데 <laughs>
갑자기 어 아예 안 계시던 데이빗 님도 다시 나오셨어요.
<laughs> 어 그 유명한 데이비님.
아 네네.
예.
그분이 안 아까까지 안 계시다가 이거 하니까 나오시네요.
네. 그리고 그 짧은 몇 초를 연주해 주셨는데 어 이 부분을 아셨나 봐요.
아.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시 자신이 없 제가 노래를 하기 싫은데 "그 노래네요."
<laughs> 네네.
하고 나와 주셨습니다.
그 노래입니다.
음 어.
자 "줄을 때려서 슬랩이라고 하는군요." 하시고 또 오일오공 님도 얘기해 주셨고요.
그래서 이거를 되게 좋아하세요, 사람들이. 근데 인제 이게 나와야 될 때가 있고 인제 핑거가 나와야 될 때가 있는데 인제 이걸 너무 좋아하시다 보니까 "그거 한번 해 보세요." 이런 경우가 많은데 애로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어.
<laughs> 분위기에 맞게.
<laughs> 그렇군요.
음.
맞아요. 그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슬랩 주법까지 연주해 소개해 주셨고요.
네네. 네.
아 오늘은 왜 이렇게 모르는 단어가 많냐고.
<laughs>
<laughs>
아.
그래서 베이스가 좀 친해지기 힘든 건가요?
어 맞아요.
예.
좀 영어로 된 그리고 어떤 주법 같은 거는 좀 생소한 단어들이 많긴 하네요.
네. 예. 네. 근데 사실 음악을 좀 매니아 분들이시나 인제 좀 밴드나 이런 음악 쪽에 연 그 다 시 다 있는 분들은
맞아요.
음.
베이스 굉장히 매니아 분들 많으세요.
음 그렇군요.
음.
베이스가 굉장히 매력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진짜로.
그리고 뭔가 좀 음악을 알아야지 들리는 악기인 것 같기도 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
네.
왜냐하면 이게 좀 아까 나경 씨가 설명한 대로 백그라운드에서 뭔가 받쳐주는 느낌이 강한 악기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저음이다 보니까 좀 귀를 기울여야지 들을 수 있고 좀 드러나는 악기, 뭐 색소폰, 여기서도 색소폰이 있으니까 좀
네. 맞아요.
맞아요.
앞에서 굉장히 드러나고 높은 하이톤이니까 그런 게 좀 더 잘 들리잖아요, 사실.
네.
맞아요.
하지만 그만큼 매력 있는 악기가 베이스, 또 매니아도 많으시고요.
네. 네.
그 제가 요청 하나 할게요. 저희 인트로, 인트로곡 그것도
아.
아.
베이스잖아요.
<laughs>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저희 방송 들으시는 분들 인트로 지금 몇 주 동안 들으셨을 테니까 이 곡을 아시는 분도 있으실 테고, 음, 자 한번
맞아요. 베이스 사운드를 진짜 들으시려면 꼭 인트로를 들어보시면 돼요. 그게 제일 잘 나타낸.
인트로에 베이스가 많이 쓰이나요, 보통?
아, 아니요. 저희 곡에
아, 네.
지금 시그널곡.
여기 시그널 곡에.
아, 시그널 자.
네.
네.
우!
아. 아, 멋있네요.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그 인트로도 사실 나경 씨가 연주를 한 거잖아요.
네.
그쵸.
오늘 직접 직접 라이브로 들려주셨는데 와, 벌써 우와
음반에 직접을 녹음하신 거죠. 그걸 직접 연습 연.
와.
나왔습니다. <laughs>
네. 이 기세를 몰아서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아.
네.
서태지와 아이들의 Come Back Home.
오!
거기 보면은 굉장히 유명한 리프가 나오죠.
<laughs>
아. 음.
Hit It 뭐 이런 거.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알게 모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이렇게 많이 쓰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음. 맞아요. 꼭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게 또 베이스죠.
네.
아, 미모의 여성 베이스 대단하다고.
<laughs>
달라스 이런 <laughs>
미모는 좀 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laughs>
음악, 음악을 보세요. 미모를 보시지 말고.
어, 달라스
네네네.
이거 제 생각에 태용이 형이에요. <laughs> 제
<laughs>
아,
생각엔 이거 태용이 형입니다.
달라 그리고 달라스에 이런 분이 계셨나 하시는 분도
들켰나요?
아,
계셨고요. 많은 분들 또 데이비님까지 멋지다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러네요.
네. 아, 이런 맛에 또 나경 씨 힘을 얻어서 더 연주 활동하시지 않나요?
<laughs> 그러게요.
그렇죠.
네.
오, 여기 또 레드 핫 칠리 페퍼스 커피샵 연주 부탁해달라고.
어! 어.
어.
그거는 다음에 중, 저기 우리 베이시스트의 그 레드 핫 칠리 페퍼스는 사실 굉장히 유명한 팀이고 거기 슬랩이
네, 다음번에. 맞아요.
음.
굉장히 유명한 팀이에요.
아,
이분 오일오공 님은 뭐 음악을 아시는 분인 것
플리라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시는 분이에요.
같아요.
벌써 아이디 자체가.
네.
어, 전 기타 애드립보다 베이스 솔로가 훨씬 좋더라고요.
<laughs>
이런.
아니, 그 밑에 거 한번 보세요.
네.
그 밑에 코멘트.
아, 그건 음식점 아닌가요?
칠리, 칠, 칠리.
<laughs> 아, 칠리, 하, 아, 칠리스 말씀하시는 거구나.
칠리 아, 예. 이런 오해를 종종.
네, 어, 네, 칠리스는 음식점 맞고요. 근데 레드 핫 칠리 페퍼스는 밴드.
독한 음악을 하는 팀입니다.
아, 네, 굉장히 유명한 밴드입니다. 그래서
아, 독한 음악을.
아예 뭐 나체로 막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맞아요.
굉장히 조금 약간 뭔가 퍼포먼스가
근데 진짜 유명해요.
어.
음.
진짜 유명해요.
어, Red Hot Chili Peppers. 네, 다음 주에 준비한다고 하십니다. 오일오공 님.
<laughs>
<laughs>
<laughs> 그리고 두 분이 같이 연주세요. 같이 연주해 주세요 하신 분도 계세요.
아, 네, 가능하면 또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좀 이제 아껴뒀다가 뭐
아,
네.
마지막 뭐 베이스 마지막 이때
아, 그러네, 그러면 되겠네요.
계속 인제 청취를 하셔야 되니까 저희가 네.
네. 그렇게 해서 마지막 두 분
<laughs>
네.
이제 일렉 기타와 베이스 함께 하고 또 거기에 또, 또 흥이 좀 오르시면 또 노래까지 같이.
아, 또요?
<laughs>
네, 알겠습
자, 아, 음, 계속 연주 들으니까 제가 다음에 뭐 하는 거지 지금 이러고. <laughs>
<laughs> 그러게요.
네.
자, 오늘 여기까지 연주는 네, 조금 아껴둬야지.
네, 연주는 여기까지.
여러분들 아마 더 듣고 싶으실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하고 또 혹시나 여러분들 아시는 곡 중에서 어, 이거 베이스로 한번 듣고 싶다 하시는 거 있으시면 올려주세요.
아, 네. 맞아요.
아까 말씀하신 Red Hot Chili, Chili Peppers 그 곡은
네.
커피샵은 사실 굉장히 테크닉 난이도가 있는 곡인데 제가
어려워요?
음.
인제 오늘부터 식음을 전폐하고 <laughs> 이제
열심히 일주일 동안. <laughs>
<laughs>
네, 들어가야 될 상황인 것
아, 네.
그런 것 같네요.
같네요. 네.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해서
네.
네.
네, 다음 주에 듣도록 할게요.
네네네.
기타 애드립보다 베이스 솔로가 훨씬 좋다고.
아, 네. 진짜 근데 제가 들어도 베이스 솔로가 더 좋을 때가 있어요. 진짜로 매력적이고 그 기타가 낼 수 없는 그 낮은 저음의 매력이 기타는 못 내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완전 멋있죠.
그쵸. 네.
지금 이 시간을 enjoy하고 있습니다, 저는.
<laughs> 자, 다음 주 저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어, 너무 오늘 또 더 듣고 싶으시겠지만 저도 더 듣고 싶지만 좀 아껴서 저희 한 주 한 주 조금씩 들어보도록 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그건 그 이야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베이시스트로서 힘들거나 어려운 점, 또 특히 여성 베이시스트로서 어떤 점이 있으세요?
음.
제가 인제 할 때 당시에 베이스를 처음 시작할 때 당시에는 진짜로 여성 베이시스트가 없었어요.
음.
그래서 인제 어 예를 들면 인제 필드로 나가야 될 때나 이럴 때 연주자들이나 뭐 이렇게 그런 분들도 편견이 있으신 거예요. "아니 무슨 여자가 하면 얼마나 하겠어?" 뭐 이런 이런 경우.
음.
그래서 시 뭐 심지어는 실제로 겪은 일인데 뮤지컬 같은 거 세션을 많이 했었거든요.
어, 네네.
근데 인제 뭐 공연을 앞두고서 인제 뭐 이렇게 같이 모임을 갖고 뭐 이렇게 조촐하게 하잖아요.
네네.
근데 인제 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인제 사실 연주를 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인제 편견을 가지고 인제 "어 하면 얼마나 하겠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인제 취중 진담 <laughs> 이런 식으로.
음, 네네. <laughs>
그래서 더 오기를 가지고 했던 것 같아요.
어.
예, 그런 게 쪼금 편견이나 이런 게 힘들었고 근데 지금은 또 여성 베이시스트들이 많아졌어요. 좀 이제 네, 전체적으로 많아졌고 그래서 좀 나은 것 같아요, 옛날보다
아, 그래요? 네. 음.
음.
활동하기가.
여성 베이시스트의 선구자네요. 이제 시작하는 초창기.
뭐 나름 선구자였던 것 같아요.
<laughs>
그때 당시에 별로 없었으니까.
아니 근데 진짜로 그냥 본인 말이 아니고 그 당시에 진짜 없었어요.
어. 음.
어 정말 없었고 지금도 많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근데
저는 오히려 드럼은 좀 본 것 같은데 베이시스트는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많이 없는데 진짜 대단한 거죠.
어. 근데 나경 씨 이야기 들으면서 그렇게 사람들이 선입견을 가지고 얼마나 하겠어 이랬는데 멋지게 연주 딱 했을 때 그 사람들의 표정을 보면 얼마나 <laughs> 통쾌하시지 않았을까.
<laughs>
예.
네.
나중에는 좀 인제 인- 인정해 주시고 그런 분위기가 돼가지고 뭐 그런 걸로 힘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 초창기 때 조금 힘들었었고.
음. 네.
네.
그만큼 베이스를 너무 좋아하고 또 본인에게 맞기 때문에 이제껏 연주를 하, 하지 않나 이런 생각 드는데요. 그만큼 되게 베이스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사랑해야겠네요.
<laughs> 자, 오늘 두 분 함께 해주셨어요.
<laughs>
어, 베이스 이나경 씨 그리고 우리 기타 기림 씨 오늘 함께 출연해 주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시간 돼서 꼭 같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뭐 제가 되는 한 뭐 일 스케줄이 없으면 무조건 오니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오늘 두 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뵐게요.
네.
네.